머리가 많이 망가졌네요. 아, 아, 네. 얼굴이 더 수척해졌죠. <laughs> 자, 촬영 끝났습니다. 네, 촬영 끝나고, 어, 지금 이제 들어가는 길이에요. 네. 여러분들도 사실 이렇게 촬영 전에 라이브하고 촬영 끝나고 라이브하고, 네. 오늘 진짜 너무 제가 좋아하는 어, 분이랑 같이 촬영해가지고 아, 너무 신났었습니다. 진짜 아, 뭐랄까, 뭐를 찍었다 아직 뭐 공개가 안 돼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찌됐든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어, 분과 함께 어, 촬영을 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야, 붓기가 빠졌다고 하시는데, 야, 맞아요. 네, 붓기가 아, 좀 빠졌죠. 네. 네, 오늘 진짜 제가 좋아하는 <clears throat> 분이랑 한 1시간 반 촬영했나 하, 하면서 아, 너무 신나서 너무 행복하게 촬영을 잘 마쳤습니다. 네. 어, 스포 황이지만 말하지 않는다. 그쵸. 어, 어, 주, 주회장님께서, 아, 남자, 여자? 그러니까 남자분입니다. 네, 남자분인데 제가 되게 좋아하고, 어, 제가 영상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예. 에, 영상 보면서 또 공부도 많이 하고 했던 분인데, 어, 그분이랑 촬영하면서 진짜 너무, 어, 너무 기분 좋아요. 네. 붓기도 쭉 빠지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표현, 비유를 하자면, 어, 정말 그 국가대표랑, 예, 축구한 느낌이죠. <laughs> 네. 손, 손흥민과 같이 축구한 느낌? 네, 좋습니다. 네, 너무, 너무 재밌었고, 어, 나중에 또, 어, 영상으로 보시면, 어, 아마 찐으로 제가 좋아하는 게 아마 영상에 담기지 않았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어, 어쨌든 뭐 짤막하게 라이브 하려고 틀었는데, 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clears throat> 이거 실시간 라이브예요. 실시간 라이브예요. 네. 뭐 어찌됐든, 네. 너무 즐거운, 너무 즐거운, 음, 어, 짐종국, 짐종국 아닙니다. 네, 짐종국은 아니고요. 네. 골프, 골프도 아니에요. 네네. 종국 형님이랑 하면 너무 좋죠. 네, 근데 종국 형님은 아니고, 네. 아무튼 즐겁게 잘, 어, 촬영 잘 끝나고, 어, 이제 또, 어, 쉬러 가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맛있는 거 드시고, 네, 아, 맛있는 거 먹기에는 아홉 시 사십 분이네. 네. 아무튼, 네. 어, 너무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 뿅! 궁금하죠? <laughs> 궁금해 죽겠죠? <laughs> 네, 즐거운 주말 되세요.